아, 우리 저희 가게 공간이 좀 좁아가지고 이쪽이 부엌인데 부엌 뒤쪽에 조그만 창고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어, 그럽니다. 아, 엄청 피곤하네요. 어, 창세기 삼 장, 삼 장에, 이 장, 삼 장에 보면 이제 아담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바울의 글을 보면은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아담이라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해야 돼요. 어, 고린도전서, 어, 이게 어디 나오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잘 나옵니다. 아, 그 첫사람 아담이라고 나오고, 그리고 마지막 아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제 마지막 아담이다, 혹은 뭐, 어, 둘째 아담이다 이렇게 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 바울이 마지막 아담이라는 이런 표현을 이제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로마서죠. 로마서 오 장 십사 절에서 바울이 아주 이제 중요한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담은 이제 그 창세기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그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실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첫사람 아담은 오실 자, 곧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 이 말은 또 달리 표현하면은 그 오시는 분, 그죠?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데 십자가를 통해서 또 십자가로 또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데 그 오시는 분은 어, 첫 아담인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니까 오시는 분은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마지막 아담, 둘째 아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첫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오시는 마지막 아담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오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 이렇게 알아야지만이 그 창세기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아담과 또 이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오시는 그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그 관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음, 아담은 오실 이의 표상이고, 어, 그 오시는 분은 아담을 표상으로 해서 온다라고 할 때 이 표상이란 말은 아, 무슨 말이냐? 이게 참 말이 이해가 잘 안 되죠. 금방 와닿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그, 그 히브리어에 대한 그, 그, 아, 헬라어죠. 헬라어에 대한 그 영어 설명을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 그 뭐 모형, 다른 번역에 또 모형이라는 번역도 있어요. 혹은 이제 패턴, 혹은 폼, 어, 혹은 이제 샘플, 이런 이제 단어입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 오시는 분, 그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는 첫 아담, 아담을 패턴으로 해서 그것을 폼으로 해서 오신다라는 뜻입니다. 아, 이 말은 이제 쉽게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십자가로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건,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면 그건 아담에게 일어났던 그 동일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받았던 그 시험, 그리고 선악과의 문제, 그리고 벌거벗었던, 벌거벗어서 부끄러워서, 선악과를 먹고 나서 부끄러워져서 그 옷을 지어서 입었던 그 모든 사건의 그 패턴 자체가 그 패턴을, 패턴 안에서 십자가의 사건이 이해되어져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바울은 아, 로마서 이제 오 장에서 보면 항상 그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를 하고 있어요. 아담의 불순종, 그리스도의 순종. 아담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과 은혜가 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은 그 아담의 사, 사건 안에 있는 그 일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네. 아담이 받았던 동일한 시험과 동일한 문제 하에 십자가가 이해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어, 마지막 아담 그리스도는 아담의 사건 전체, 아담을 패턴으로 해서 아담의 모든 일, 동산에 있었던 아담의 모든 그 시험과 어, 아담의 문제, 예, 그리고 아담의 그 자리, 아담의 현실, 그것을 다 십자가에서 다 해명하고 십자가에서 드러낸단 말이죠. 예. 그런데 아담으로 말미암아는 어, 그, 그 일에 대해서 아담, 그, 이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했단 말이죠. 아담에 대해서는, 어, 아담에 의해서는 어, 그 죄와 사망이 왔다면, 불순종이 왔다면, 어, 같은 일에 대해서 그리스도는 바로 뭡니까? 어, 생명과 은혜가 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음, 우리는 그, 어, 아담에게 일어났던 그 일을 깊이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우리는 십자가를 또 이해하게 돼요. 그리고 십자가를 깊이 깊이 이해하고 알아가고 깨달아갈수록 우리는 아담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무슨 일인지 우리는 이제 잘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담 안에서 패배했던, 아담 안에서 나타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그 마지막 아담에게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에게서는 표현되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이 말은 바로 오시는 분, 그 마지막 아담은 그 아담의 모든 그 내용을 패트, 그 패턴과 폼과 모든 자리와 그 모든 그 문제를 따라서 그 모든 문제 안에서 그리고 그 안에서 아담에게서 나타날 수 없었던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과 그 은혜의 세계를 십자가에서 드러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 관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죠. 아담이 분명해지는 것은 그리스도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분명해질수록 아담에게 일어났던 그 일이 무엇인지 또한 분명해진다라는 것입니다.